오늘 곳곳에 요란한 비 소식이 있지만 덕분에 대기는 양호하겠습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전국에서 농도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낮부터는 대기 상태가 다소 정체하는 경향을 보이긴 하겠지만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요란한 비가 내리면서 대부분 보통 단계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오전보다는 수치가 다소 높은 편에 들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대부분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는데요. 다만 일부 영남 지역에서는 밤사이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고 대기 정체가 강해지면서 더블유에이치오를 기준으로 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오를 수 있겠습니다. 내일은 경남과 대구 등 일부 영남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또한 목요일에는 오전에는 중서부 지역에서 대기질이 다소 탁하겠으니 이 점 참고하시고요. 오후부터는 차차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금요일까지 무난한 대기 상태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